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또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 삶 속에 넘쳐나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필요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긴급하고 이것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도 들으시지만 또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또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것을 또 채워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간구한 것 대신에 또 다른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좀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 고린도후서 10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좀 이해하기 어려운 이제 그런 구절입니다. 한국말로 읽어도 무슨 얘기 하는지 잘 알지 못하는 참 어려운 말씀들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좀 요약해 보면 이제 자랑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의 거짓 교사들, 거짓 사도들이 들어가서 바울에 대해서 이제 거짓말을 하고 바울을 이제 깎아내리는 여러 가지 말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거짓 교사들은 자신들이 참된 하나님의 사도다라고 얘기하며 자신의 기준에 비추어 봤을 때에 사도 바울은 미치지 못하는 형편없이 떨어지는 그런 사람이다 하면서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바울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했던 그 사역도 자기들이 한 것인 양 이렇게 떠벌리면서 자랑했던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바울은 이러한 이제 자랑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두 가지 것들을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남이 한 것을 가지고 자기가 한 것인 양 또 자랑하는 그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많은 경우 이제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자랑에 아주 목마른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랑하는 사람들 보면 좀 보기가 좋지 않죠. 어떻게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 자, 오늘 같이 말씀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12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여기서는 먼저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해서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했던 그런 모든 것들을 가지고 칭찬하는 사람, 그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잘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 자기 자신의 그 기준을 가지고서 자랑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니고요. 자기 자신이 세워놓은 그냥 그 기준에 맞춰서 자기가 행한 일을 또 잘했다라고 얘기하고, 또 이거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것이 결단코 아니죠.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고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15절 말씀 보면, 자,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으로 자랑하는 것. 그러니까 자기가 한 것도 자기가 한 것이고 남이 한 것도 내가 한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그 업적과 수고를 칭찬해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업적을 자기 업적으로 빼앗아 와서 자기 것으로 여기면서 자랑하고자 했던 그런 사람들. 우리도 종종 이런 사람들을 이제 보게 되죠. 자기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고 다른 사람들 일은 다 했지만 나중에 보면 자기가 다 한 것처럼 자랑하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도 잘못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참된 자랑은 무엇인가? 18절 말씀이죠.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자기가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칭찬의 이게 중독되어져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참된 사람인가? 주께서 칭찬하시는 사람. 자기 자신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는 그런 사람이 참된 사람이다. 그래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라. 17절 말씀이죠. 주 안에서 자랑하라. 자, 이 말씀은 주님이 기준이 되십니다. 주님께서 바라보셨을 때에 정말로 잘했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것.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자랑하면 그 사람은 괜찮지만 주님이 바라보시는 시각이 없이 자기 자신만 바라보며 자랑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은 다른 길로 빠져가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님이 나를 지금 바라보시는 기준이 있습니다. 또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에 맞춰서 내가 지금 오늘 충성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겸손이죠. 아무리 내가 애쓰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해 준다 할지라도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 오늘 말씀처럼 한계 속에서 내가 한 것뿐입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 참된 믿음의 사람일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다른 사도들보다 많이 애썼지만 그 애쓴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그 모든 수고를 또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어떻게 자랑할 것인가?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면서 세워놓으신 그 기준에 맞춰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 한계를 벗어나서 자랑하지 않기를 바라고 또 겸손하게 무익한 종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 310장 찬송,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자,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자신을 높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기 자신의 기준에 맞춰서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남의 수고를 가지고 내가 한 것인 양 자랑하지 않게 하소서. 오늘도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낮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것을 가능케 했음을 고백하며 오늘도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섬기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 나의 모든 길 주님 인도하시리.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 성도는 하늘 은혜로 산다. 성도는 하늘 은혜로 산다. 하늘의 양식 참된 하늘의 소망. 성도는 하늘 은혜로 산다. 성도는 말씀으로 산다. 성도는 말씀으로 산다. 성경에 쓰신 주의 생명의 말씀. 성도는 말씀으로 산다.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산다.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산다. 눈물의 간구 주님 외면치 않네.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산다.
성도는 복음으로 산다. 성도는 복음으로 산다. 나의 모든 죄 대신 지신 십자가, 성도는 복음으로 산다. 하나님 영광 위에 산다. 하나님 영광 위에 산다. 나를 지으신 주님 그분 뜻대로 하나님 영광 위에 산다. 나를 지으신 주님 그분 뜻대로 하나님 영광 위에 산다.